안녕하세요. 똑손티비 똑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김해 내외동에 있는 lg헬로비전스튜디오에 갔습니다. 자, 여기에서 매월 복면가왕 동네 노래방이 열린다고 합니다. 아, 저도 오늘 이제 참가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제 갔었는데 세상에 예총에서 실력이 어마무시하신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긴장 타서 진짜 박자도 놓치고 어휴 진짜 방심만 당하고 왔습니다. 어, 매월 이렇게 복면가왕 한다니까 관심 있으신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신청해보세요.
공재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혹시 어떤 노래 준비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저는 사실 일반인들만 오늘 이렇게 뭐 하는 줄 알고 좀 흥 좀 띄워보려고 제 딴에 노래도 못하면서 좀 신나는 노래를 신청을 했는데 지금 오늘 와서 주눅 빡 들어가지고 노래 소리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음. 아, 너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예, 저는 유진아 씨의 고추! 아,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 정든 바둑거리라면 백년이고 천년이고 그 정신 우리 정신 살아가려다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진짜 세상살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건강이 최고입니다. 저 코로나도 이제 위드 코로나 되니까 우리 이제 건강하게 진짜 화이팅 하면서 살아봅시다.